이제 팔 장 구 장에서 열 개의 기적의 사건이 나온다 했는데요. 오늘 읽은 말씀이 아홉 번째 그리고 열 번째 기적입니다만은 우리가 오늘 한꺼번에 같이 보도록 합니다. 우선 아홉 번째는 맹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이 그 눈을 뜨게 해주신 사건이고요. 열 번째는 이제 귀신이 들려가지고 그 귀신이 말하지 못하게 해서 벙어리가 된 사람, 그 귀신을 쫓아내니까 당장에 입이 열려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거지요. 이런 특별한 눈이 보지 못하던 사람이 눈을 뜨게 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는 이런 사건은 특별히 마태가 열 개의 기적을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이 두 가, 두 가지 사건을 가장 마지막에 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이 부분을 좀 살펴보는데요. 우선 예수님이 길을 걸어 가실 때에 두 소경이 있다가 소리를 지르는 거죠. 이 사람들에게는 지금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과 자기의 거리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어쨌든 간에 길 옆에 이렇게 서 있을 때 예수님이 지나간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의 웅성거림이나 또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이렇게 예수님이 내가 있는 곳 지금 이곳을 지나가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큰 소리로 외친 겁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듣지 못하면 안 되니까 반드시 예수님이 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소리를 질렀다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따라오면서 어, 소리를 질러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여러분 어제 우리가 에스겔 삼십사 장을 읽으면서 거기 선한 목자도 있고 악한 목자, 엉터리 목자도 있는데, 이 엉터리 목자들을 하나님께서 다 치신 다음에 선한 목자를 세워줄 것을 약속하고 있죠. 근데 그 선한 목자를 하나님은 다윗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근데 그것을 더 정확하게 말하면 다윗의 자손입니다. 이 다윗의 자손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인데요. 이 두 소경은 예수님께서 많은 일들 행하신다는 것을 듣고 이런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이 보통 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다윗의 자손이 맞다. 메시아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면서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제 소리를 질렀는데, 예수님이 이제 그 말을 듣고도 지나가시면서 어떤 집에 들어갔는데 거기까지 이 두 사람이 따라오게 됐죠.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그 집안에까지 따라 들어갔을 때, 그러면 예수님이 이 두 사람을 불러놓고 물었어요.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라고 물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주여 그러하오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주라고 부르는 것도 역시 이게 예수님을 굉장히 높여 부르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최고의 우리를 다스리는 그런 분으로 이제 높여 드리는 건데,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들으신 다음에 그의 눈을 만지시며 너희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바로 그 눈이 떠졌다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 사무엘상의 말씀 중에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존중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존중받기를 원하셔요. 여러분, 어제 저녁에 우리가 보았던 말씀에서 이 백, 아, 회당장이 예수님께 와서 자기 딸이 죽기는 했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내 딸에게 손을 얹어주시면 죽은 내 딸이 살아날 것을 나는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거든요. 그게 뭡니까? 예수님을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으로 인정하는 거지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최고로 존중하는 거예요. 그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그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내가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내 이 병이 한순간에 나을 것이다. 뭐 이런 거를 우리가 믿음으로 갖고 와서 실제로 그렇게 한다는 거, 그것도 예수님을 최고로 존중하는 거예요.
우리가 좀 이런 표현을 해요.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그런, 무시한다고 할 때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를 발바닥, 아니, 발가락 사이에 낀 때만큼도 취급을 하지 않느냐, 이렇게 표현을 할 때가 있죠. 예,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을 존중하면 정말 그 사람을 높여주지만 그 사람을 내가 무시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무시하면 그게 나의 행동이라든가 말이라든가 호칭이라든가 이런 데서 다 그대로 그 내가 무시하는 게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무시당하는 사람이요, 얼마나 자존심이 상합니까? 화가 나고 속상하고. 근데 하나님도요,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대단히 높이고 존중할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존중하면 할수록 하나님도 우리를 존중한다 그러셨어요. 이제 이, 이 말씀이 언제 어떻게 말씀을 하셨느냐면, 엘리 제사장이나 사울 왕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였어요. 엘리 제사장이 제사장이지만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식들은 정말 귀하게 여기고 끔찍하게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은 존중하지 않았어요. 결국 그래서 이 자기 자식들이요, 하나님 앞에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러 왔을 때 그 제사에 드리는 제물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지들이 더 갖다 먼저 먹었어요. 제일 좋은 것을 또 갖다 훔쳐 먹었어요. 그래도 그런 짓을 하는 이 자식들을 엘리 제사장이 엄하게 꾸짖어서 못하게 하지를 못해요. 야야 그러지 마라, 뭐 이 정도로 그냥 할 뿐이지요. 이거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짓밟는 건데요. 그런 자식들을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이 두 자식들이 성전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을 성적으로 겁탈을 해서 음란한 짓을 거기서 벌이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얼마나 진노하시고 화를 내셨는지, 다시는 너희 가문이 이 하나님의 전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을 못하게 만들겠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엘리 제사장 후에 모든 이 제사장들이, 그 가문의 제사장들이 그냥 다 제사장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어차피 제사장으로 세워주기는 하지만 제대로 중요한 역할을 맡기지 않고 겨우 밥벌이만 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리고는 그 가문의 역사를 사독의 가문한테 딱 넘겨가지고요, 진짜 이제 대제사장은 계속해서 사독의 가문이 되게 하셨죠. 이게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였어요. 사울 왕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어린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 바쳐져 가지고 거기서 어려서부터 하나님 성전에서 정말 성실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잘 섬길 때 하나님은요, 그 어린 사무엘이지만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이 사울 왕을 멸하시고 그 왕권을 빼앗으시고 어린 다윗에게 왕권을 넘겨주셨어요. 왜요? 이 사울 왕도 역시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일을 해주실지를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 이게 내가 하나님을 정말 높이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는지를 드러낼 수 있어요. 여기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물으셨어요. 내가 너의 눈을 뜨게 해줄 걸 너가 믿느냐? 라고 물을 때, 예, 우리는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걸 보면서요, 예수님이 너무 기쁘시고 만족하시면서 그들의 병을 다 고쳐주시죠. 여기 팔 장과 구 장에 병을 고침받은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확실히 내 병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다, 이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 기뻐하시면서 그걸 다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그 여인이 와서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치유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와서 치유받을 때 사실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함께 길을 걸어가면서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기도 하면서 막 이러면서 갔다고 그랬는데, 그럼 여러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사람이 한둘이겠어요? 근데 아무도, 그 중에 아무도 이 여인 빼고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예수님의 몸을 만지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옷을 만지기도 해도 내 병이 치유될 것이다, 이런 믿음 가진 사람 한 사람도 없었어요. 이 여인보다 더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도 많았을 텐데요, 그들 역시 이런 믿음을 갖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치유의 역사가 하나도 없는 거지.
오직 이 여인 한 사람만 그런 믿음을 가졌고요, 그 믿음에 의해서 결국은 치유를 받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주님을 진정으로 높이십시오. 그럴 때 우리도 주님을 통해서 진정 귀하게 여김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귀신이 들려서 말을 못하는 사람. 여러분, 귀신은 우리에게 왔을 때 온갖 짓을 해요. 온갖 짓을. 어떤 사람은 말을 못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보지 못하게 하고, 어떤 사람은 질병의 고통을 받아요. 그래서 귀신은 돌아가신 누구의 혼이다 이런 게 아니고, 귀신은 그저 귀신일 뿐이에요. 천사가 타락해서 된 존재가 귀신이고, 이런 놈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거역하다가 쫓겨났기 때문에 우리 또한 하나님 거역하게 만들어서 자기들이 가는 멸망의 길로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합니다. 하나 더 추가한다면 결국은 우리를 자꾸 죄를 짓게 만들고요, 하나님 주신 그런 사랑과 은혜와 축복 이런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존재. 자, 지금 여기서 말을 못하는 것, 이것이 그 속에 귀신이 들어가서 말을 못하게 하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귀신은 얼마든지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를 자꾸 점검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좀 부끄럽게 사는 모습이 있고 좀 뭔가 어리석게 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이게 혹시 내 안에 사탄이, 마귀가 들어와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게 방해하는 건 아닐까, 이런 거를 자꾸 점검해 보라 그랬어요. 그랬을 때, 아, 이거는 지금 비정상적이다, 내가 신앙생활하는 사람으로서 이거는 잘못된 거다 하는 것들이 여러분 깨달아지면 자꾸 그것을 고침을 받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서 그 죄를 회개하고 또 그, 그걸 통해서 역사하고 있는 이 약한 귀신들을 쫓아내는 기도를 자꾸 하십시오. 하다 보면 귀신이 따라가면 여러분이 그렇게 힘들게 하던 거, 그것이 순간적으로 다 치유되고 우리가 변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나도 모르게 속아요. 나도 모르게.
우리가 십 장 일 절에 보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주셨다 그랬죠. 이걸 믿으십시오. 예? 내게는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능을 주셨다. 이걸 여러분 믿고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가족들이 아직도 안 믿는다고 했을 때 거기는 분명히 마귀가, 귀신이 달라붙어 가지고 믿지 못하게 자꾸 방해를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자라지 못하게 방해하고 예배를 자꾸 빠지게 하고, 이런 것들이 다 귀신이 뒤에서 장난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할 때 그 뒤에서 사로잡고 역사하고 있는 그 귀신을 쫓아내는 기도를 하세요. 그래야 그 귀신이 떠나가면 어느 순간 딱 변해가지고 아유 나도 교회 갈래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이런 귀신의 역사들을 우리가 분별하고 이거를 쫓아내야 돼요. 예수님은 단번에, 예? 단번에 그 귀신을 쫓아내셨죠. 예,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주신 은혜요 축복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면서 다 놀랐다 그랬어요. 눈을 뜨지 못하던 사람, 눈을 뜨게 하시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의 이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고 말이 입이 열려서 말을 하게 하는 이런 일들, 우리가 그냥 읽을 때는 너무 쉽고 간단하게 되어진 것처럼 우리가 읽을 수 있지만, 그럼 이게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예? 사람이 보지 못한다는 거, 말을 못한다는 게 얼마나 큰 장애입니까? 살아가면서 그게 얼마나 힘들고 불편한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것을 예수님이 그냥 만져주면 낫고 말 한마디 하면 낫고, 야, 참 놀라운 역사예요. 예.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야 되는데, 왜 이런 기적들을 마태가 마지막에 우리에게 이제 소개하느냐? <clears throat> 육신적으로 눈이 멀고 말을 못한다는 거, 이것도 큰 장애지만 진짜 문제는 뭐냐면 영의 눈이 멀고 영의 귀가 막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보기는 보았는데 보지 못하는 사람이 눈이 떠지는 거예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귀가 막혀있는 그 사람을 귀가 열려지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의 눈과 귀가 열려져야 예수님이 제대로 누구인지를 알게 되고요. 정말 우리가 참된 생명의 길로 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지. 여러분, 우리가 이 영의 눈이 떠지면 하늘이 없다 하는 사람에게 하늘이 보이는 거예요. 천국이 없다고 하는 사람에게 천국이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냐 사람의 아들이냐 이럴 때 정말 이 눈이 열린 사람은 예수님이 사람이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이 십자가가 유대인들의 눈에 보이는 이게 꺼리끼는 것이다 그랬어요. 헬라인의 눈에 보면 이거는 미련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이 십자가를 믿는 우리에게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랬어요. 이 십자가가 정말 내게 어떤 은혜가 있고 얼마나 엄청난 사랑을 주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깨닫게 하는 것, 이 눈이 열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오 장부터 구 장까지 예수님의 천국 복음을 가르치는 내용과 또 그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하고 고쳐주시는 이 기가 막힌 역사들을 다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깨달아져야 되고요. 이런 수많은 사건들을 볼 때 예수님이 과연 누구냐? 예? 예수님이 과연 도대체 어떤 분이기에 이런 놀라운 일을 하느냐? 예? 이게 깨달아져야 진짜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것이고 천국 가는 구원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열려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사야가요, 메시아를 약속하면서 그 메시아가 오면 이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약속했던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맹인이 눈을 뜨는 것, 말을 못하던 자가 말을 하게 되는 거였어요. 자, 우리 이사야 오십, 아, 삼십오 장을 한번 봅시다. 이사야 삼십오 장. <clears throat> 자, 일 절부터 잠시 볼게요. 일 절, 이 절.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이게 이제 메시아가 오셔서 만드실 새로운 세상, 천국의 모습을 우리에게 미리 설명해 주는 건데요. 이제 오 절 봅니다. 자, 그때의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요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이게 메시아가 와서 하실 일의 아주 대표적인 것. 보지 못하던 사람이 보게 된다는 것. 말하지 못하던 사람이 이게 말을 하게 되고, 듣지 못하던 사람이 귀가 열려서 들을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 여러분, 말을 못하는 사람 희한하게 듣지 못해요. 듣지 못하니까 또 말을 못해요. 그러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메시아가 오면 보지 못하던 사람이 눈을 열려서 보게 되어지고, 듣지 못하던 사람의 귀가 열려서 듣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려짐으로 그 메시아가 내 앞에 나타나셨다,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거지요. 그러면 여러분 봅시다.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늘던 곳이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그랬지. 우리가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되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여러분, 이제 말을 못하던 사람이 입이 열리면 뭐라겠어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치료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게 되어지죠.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말 못하는 자의 입을 열어주시는 그 이유가 뭐냐? 우리를 찬송하게 하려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를 지으셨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데 이게 입이 막혀가지고 입이 닫혀가지고 하나님을 찬송 못한대요. 그런데 이제 메시아가 와서 우리의 입을 고쳐서 말을 못하던 자가 말을 하게 되면서 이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하셨다. 하나님은 정말 위대하신 분이다. 이렇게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의 입을 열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증거하지 않으면 돌들이 소리를 칠 것이다 그랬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면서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면서 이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 찬송할 때에 이 제사장이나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이 막 그 찬송하는 아이들 못하게 하니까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들이 이 어린 아이들의 찬송하는 걸 입을 막으면 돌들이 소리칠 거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또 하나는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간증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구원하셨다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놀랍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구원하셨다고 이 엄청난 은혜와 사랑을 땅끝까지 전할 수 있는 이 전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라고 우리의 입을 열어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 입술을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자꾸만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더 많은 영혼에게 이 복음이 증거돼서 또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는 이 일을 저와 여러분이 감당해야 진짜 하나님의 제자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사야 이제 이십구 장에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사십이 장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은 이제 다 끝 시간이 돼서 어, 끝을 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눈도 열어주시고 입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이 기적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